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넷째 주 시정뉴스 김진입니다. 더블유에스피 대표 윤재구 회장의 고향 당진을 향한 애향심이 시민들을 위한 공원으로 탄생됩니다. 당진시는 십구일 송악읍 가흥리에서 김홍장 시장과 윤재구 회장을 비롯한 지역 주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기공식을 갖고 오는 시월 준공을 목표로 본격적인 공원 조성에 나섰습니다. 총 칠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되는 이번 송암공원 조성 사업은 칠만 이천백여 제곱미터 부지에 활화산 등산로와 연결하는 숲길과 아동체험 놀이시설 등이 들어서게 됩니다. 한편 공원 조성에 앞서 윤 회장은 지난 이천십육 년 개인이 소유한 삼십억 상당의 주식 삼십삼만 주를 시에 기부했으며 시는 그의 뜻에 따라 기부금 전액을 주민들이 편히 쉴 수 있는 시민공원을 조성하는 데 사용하기로 결정한 바 있습니다. 당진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해나루가 제십이 회 이천십팔 대한민국 소비자 신뢰 대표 브랜드 대상에서 삼 년 연속 대상을 차지하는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시는 올해 해나루 브랜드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 기지시 줄다리기 축제를 비롯해 다양한 지역 행사에 참여해 대대적인 홍보와 판촉전을 펼쳐왔습니다. 특히 충남도가 주관하는 충남쌀 우수브랜드 평가에서 우수상 수상과 대형마트 입점 후 꾸준한 판매량 증가 등 소비자 브랜드 품질 만족도를 높인 점도 좋은 평가로 이어졌습니다. 또한 해나루쌀이 올해 칠월 호주 사십오 톤, 독일 사 점 육 톤이 수출되는 등 지속적인 해외 시장 개척에 나선 점도 높이 평가됐습니다. 지역 현안에 대해 주민들이 모여 토론하고 논의하는 공론회장인 주민총회가 당진 삼 동을 시작으로 이십오일까지 지역 내 다섯 개 읍면동에서 진행됩니다.
네, 다음은 네 가지 계획안이 심의위원회로 상정되어
주민총회는 충남도 내 최초이자 전국에서도 처음 실시되는 것으로 주민자치위원회와 지역 주민이 함께 참여해 마을과제를 대상으로 투표를 진행해 마을 대표 사업을 선정하게 됩니다. 각 지역별 마을총회 참여 인원은 최대 이백 명으로 만 십오 세 이상의 지역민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한편 시는 주민총회를 조기에 안착시켜 주민주도형 마을계획이 전국에서도 손꼽히는 시범 사례가 될 수 있도록 지역별 역량 강화와 사업 추진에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당진시가 충남도 내 열다섯 개 시군을 대상으로 실시한 이천십팔 년 충남도 위임사무 시군평가에서 시단위 이 위를 차지하며 우수기관으로 선정돼 이억 원의 재정 인센티브를 확보했습니다. 당진시는 사회복지, 일자리 창출, 규제개혁 등 일곱 개 분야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뒀습니다.
특히 시는 다른 지표에서도 대체적으로 좋은 평가를 받았으며 정량평가 부분에서는 시단위 일 위라는 우수한 성적을 거뒀습니다. 실제로 시는 이천십오 년 모든 행정 분야를 대상으로 경영진단을 실시했으며 이를 바탕으로 이천십칠 년 종합성과평가 시스템을 도입해 시장을 포함한 모든 직원을 대상으로 평가를 진행해 조직 내 성과지향적 조직문화 조성에 노력해왔습니다. 당진시가 김홍장 시장 주재로 착수보고회를 갖고 당진항 중장기 발전전략 수립에 본격 돌입했습니다. 시는 이번 연구 용역을 통해 당진항의 경제적 효율성 분석과 지난 오 년간 지역 여건을 고려한 항만 물동량을 분석조사 등 당진항에 필요한 중장기 계획을 수립할 계획입니다. 특히 부곡지구 항만 배후단지 조성, 석문 신항만 개발 및 기반시설 조성, 친수공간 조성 등 당진항 관련 핵심 사업이 이천이십일 년 수립 고시되는 제사 차 전국항만 기본 계획에 반영되도록 적극 노력할 방침입니다. 당진시가 수산종자 방류 사업을 통해 지속가능한 수산업 육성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시에 따르면 당진 연안의 생태계 보호와 수산자원 조성을 위해 올해 육억 칠천육백만 원을 투입해 점농어와 감성돔, 넙치, 조피볼락 등 수산종자 방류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에 시는 지난 오월 점농어 이십오만 미와 이달 초 감성돔 십육만 미를 방류한 데 이어 이달 십칠일에는 넙치 육십만 미를 방류했으며 칠월 중 뱀장어 일만 미, 팔월 조피볼락 사십삼만 미 등 약 백팔십삼만 미를 계속해서 방류할 계획입니다. 당진시가 올해 처음 선보이는 당진 청년마켓이 당진 청년센터 나래일원에서 열려 많은 시민들의 참여 속에 성황을 이뤘습니다. 이십일일 개장한 첫 번째 청년마켓은 구도심 똘뱅이 장터와 콜라보로 운영돼 마켓존과 푸드존, 음악존, 체험존 등 다양한 분야에서 청년들이 마음껏 재능을 펼칠 수 있도록 구성됐습니다. 특히 음악존에는 청년 버스커 다섯 팀이 참여해 시민들에게 아름다운 선율을 선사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한편 시는 이후 팔월 이 회차 젊은 아빠들과 함께하는 파파데이와 구월 삼 회차 가을밤의 마켓, 시월 사 회차 할로윈데이를 주제로 이색적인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다음은 한 주간 당진시 홍보 게시판입니다.
여성 친화도시 당진시가 여성 친화도시 조성협의회와 시민참여단으로 활동할 당진시민을 모집합니다. 기간은 이달 이십오일까지로 다양한 연령대와 직업을 가진 시민으로 구성되는 시민참여단은 여성 친화도시 사업 추진의 시민 공감대 형성과 젠더 의제 발굴, 의견 제시 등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참여를 희망하는 시민분들은 당진시청 여성가족과에 직접 방문하거나 팩스 또는 이메일을 통해 신청 바랍니다.
당진문화예술학교에서 이달 이십팔일까지 시민예술아카데미 하반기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시민예술아카데미는 당진 시민이라면 누구나 수강할 수 있으며 음악, 아트, 댄스 등 서른일곱 가지의 다양한 문화예술 강좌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참여를 희망하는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당진문화예술학교에 직접 방문하거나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 바랍니다. 당진시가 당진의 역사와 정취가 담긴 옛사진을 발굴하기 위해 옛사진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기간은 이달 말까지로 우리 지역의 옛모습, 관광명소, 축제 등 이천 년 이전에 당진에서 촬영된 사진이라면 누구나 출품 가능하니 지금 바로 앨범 속 옛 당진의 모습을 찾아보세요. 당진시 보건소에서 이달 말까지 고혈압, 당뇨병 환자를 위한 맑은 열간교실 대상자를 선착순 모집합니다. 사전 기초검사, 고혈압 관리교육 등 질환별 집중관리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으로 신청을 희망하는 분은 당진시 보건소 방문보건팀에 직접 방문하거나 전화를 통해 신청 바랍니다. 이상 한 주간 당진시 홍보 게시판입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